되고 이렇게 눕히면은 하나의 자루가 됩니다. 세우면은 천갈래 만갈래 이렇게 흩어지고 펼쳐지면서 온갖 연기를 일으키고 84,000 대장경을 설하게 되고, 눕히면은 만법을 거둬서 하나로 돌아가게 되니 말이나 글이나 사량 분별이 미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마갈타국에서 문을 닫고 말없이 수행을 하셨으며, 유마거사는 둘이 아닌 불이법을 물었을 때 침묵으로 응대하였으며, 달마대사는 소림굴에서 묵묵히 면벽을 하였습니다. 이 불자는 공성과 연기가 부족하고 불변과 수연이 서로 상조하며 침묵의 양구와 방과 활과 장강설이 부족해 있으니, 부처님께서는 이를 깨달아서 49년간 종횡무진으로 횡설수설하시며 설법하였고, 우리 중생들은 이를 미혹하여 일생 동안 자기 업식을 따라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중들이시여, 불조의 횡설수설과 우리 중생들이 횡설수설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같다 해도 맞고 다르다 해도 맞고, 같지 않고 다르지도 않다고 해도 맞고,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해도 맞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다 시비분별이며 이분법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이리